10-75 economic distance. 자, economic distance 경제적 거리죠. 경제적 거리는 자, 여기 이제 전치사 바로 왔으니까 이건 관련되어 있다 정도로 자동사로 해석이 되겠죠. 경제적 거리는 관련되어 있다, 관련 있다, 뭐 이런 내용이 있죠. To the time and cost. 시간과 비용에 관련되어 있다 이렇게 되겠죠. 무엇과 관련된, 이것도 관련되다, 그렇죠? 무엇과 관련되어 있는 하니까 자, involved in, in이 전치사죠. 그래서 traveling from the origin to the destination area. 자, 여기 from부터 area까지가 앞에 있는 traveling을 꾸며요. 여행하는 것 이렇게 되겠죠. And back 이렇게 돼 있네. 그러면 구조가 이렇습니다. 자, the time and cost, 시간과 비용이 요렇게 뒤에 involved에 의해서 수식을 받고요. 그 다음에 이 전치사 in에 걸리는 게 뭐냐면 1번이 traveling이고 2번이 back이야. 이렇게 되는 거죠. 이 back도 명사예요. 그러면 쌤이 직역을 해줄 테니까 잘 들어라. 경제적 거리라는 것은 관련되어 있다. 시간과 비용에. 이게 출발지죠. 이게 원점이잖아. 원점, origin이니까. 원점에서 도착지, 목적지까지의 까지로 움직이는 것과 복귀죠. 돌아오는 것에 관련되어 있는 시간과 비용에 관련되어 있다. 포함하는, 뭐뭐에 포함되는 뭐 이렇게 해석을 해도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involved in이 들어간다는 거, 예. 무엇 무엇에 포함되어 있는 시간과 cost다. 이해했지? 자, 이제 1번 문장은 이 economic distance 그냥 거리가 아니고 경제거리라고 이야기했죠. 경제적 거리라고 이야기했죠. 경제적 거리라는 것은 몇 메다 또는 몇 킬로의 개념이 아니다 이야기죠. 경제적 거리랑 무슨 말이냐면 출발지부터 도착지까지 갔다 오는데 시간이 얼마 걸리고 돈이 얼마 드나. 그러니까 실제로 거리하고는 상관이 있어, 없어? 상관없습니다. 알겠나, 무슨 말인지? 자, 뭐 말하자면 그런 거잖아. 북한 가는 거랑 미국 가는 거랑 어느 게 더 돈과 시간이 많이 걸리겠어요?
미국이요.
예. 북한 가는 게 훨씬 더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들겠죠. 예. 뭐 그런 걸 갖다가 이건 잘못된 얘기는 해요. 잘못된 얘기는 하지만 극단적으로 쌤이 예를 들었어요. 미국 가는 거는 뭐 몇백만 원 정도 있으면 갔다 왔다 할 수 있지만 북한은 못 가잖아요.
가깝지만 못 나.
예. <laughs> 그런 내용이다. 극단적 예를 들자면. 알겠니, 무슨 말인지? 그래서 그런 내용이고 2번은 the higher the economic distance, the higher the resistance for the destination and consequently. 아휴, 내가 읽어서 뭐하노? 지금 미쳤나? 자, 더 비교급, 또 더 비교급, 그 다음에 더 비교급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여기 뒤에 동사 없어요. 여기도 동사가 없는데, 자, 이 전명구가 있죠. For that destinations, destination 해놓고 이렇게 꾸미게 되겠죠. 그렇죠? 요 부사죠. 결론적으로. 그 다음에 이렇게 끊겠죠. 동사가 없어요. 동사 없이 the 비교급으로만 만들어져 있는데요. 자, 1번 the 비교급, 콤마, 2번 the 비교급, and 3번 the 비교급이에요. A, B and C 이거거든. 해석은요, 더 뭐뭐할수록 더 뭐뭐하다 이렇게 되겠죠. 요거는 이렇게 되는 거야. The higher the economic distance. 자, 그러니까 경제 거리가 높을수록이죠. 경제적 거리가 멀수록 아니죠. 높을수록이죠. 이 높을수록은 뭐냐면 정도를 나타내는 건데 비용이나 시간을 소모하는 정도가 클수록 이 말이야. The resistance, 이건 뭐예요? 저항이죠, 저항. 그 목적지, 목적지. 그 목적지에 대한 저항이 더 높아진다. A 지역으로 가야 되는데 돈도 너무 많이 들고 시간도 너무 많이 걸려요. 그럼 뭐 resistance가 올라간다는 말이 되겠죠. 그리고 결론적으로 the demand, demand 뭐예요? 수요죠, 수요. 요구하는 쪽이잖아. 이 수요는 뭐냐면 그 destination에 가고자 하는 수요인 거야. 그 수요는 어떻게 된다고? 낮아지죠. 가고 싶어 하는 사람이 별로 없는 거야. 유럽 가는 데는 100만 원 드는데 제주도 가는 데는 200만 든다. 그럼 제주도 가겠니? 한때 그런 적도 있었어요. 실제로. 자, 이제 그런 내용인 거죠. 이해됐지, 무슨 말인지.
It follows conversely that. 자, 여기서는 이 it이 뭐니? 가주어고 그 다음에 요 that부터 이 뒤쪽 쭉 가는 이쪽이 이제 진주어가 되는 건데 해석 이렇게 되겠죠. 반대로 이 부사요. 반대로 뭐 그러나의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러나 반대로 이번에 이런 현상이 있는데 근데 반대로 that 이하의 내용이 따라온다면, 이러한 내용 뒤에 이러한 내용이 따라온다면 이제 이게 직역인데 반대로 이러한 내용이라면 정도로 의역을 해도 상관이 없어요. 정확히 직역은 뭐냐면 얘가 따라온다니까 이 내용 다음 내용이 이거다라는 이야기야. 그러니까 어떤 내용이 따라오냐 하니까 반대잖아요. 그렇죠? 요거 감안해서 생각해 보면 자, 이 that 뒤에는 구조를 먼저 설명할게요. 이게 지금 종접이 나와 있죠. 종속 접속사 나와 있으면 여기 주동 나오거든. 그럼 여기 어딘가에 주어가 있을 거고 그럼 동사 있겠죠. 그럼 여기 if부터 여기까지가 종속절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demand가 주어고 여기 동사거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얘가 주어고 will increase가 동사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수요죠. 수요가 증가할 것이다 라는 것이 따라간다는 거죠. 위에서는 수요가 더욱더 감소하죠. 근데 반대로 이런 이런 조건을 만족하면 수요는 증가할 것이다 이렇게 되겠죠. 내용은 별거 없어요. Between, 자, 요거 전치사잖아요. 어떤 원점이니까 출발점과 destination point, 도착 지점 사이에서 이렇게 되겠죠. 이 부사구예요, 그냥. 도착 지점 사이에서 만일에 travel time, 여행 시간 or travel cost, 시간과 비용이죠. 이 시간과 비용이 줄어들 수 있다면이죠. 줄어들 수 있다면. 그러니까 이제 시간 비용이 내려가면 수요는 증가할 것이다. 이 이번 내용하고 정확하게 반대지. 됐니? 그러니까 여기 이런 내용을 볼 때는 있잖아. 높고 높고 낮다 이런 것들이랑 그 다음에 여기는요 줄고 증가한다라는 이런 거 있죠. 이런 것들을 명확하게 기억을 할 필요가 있어요. 어렵지는 않지만 문제로 만들어내려면 쉬운 문제로 만들어낼 수는 있거든요. 뭐 어려운 내용은 아니야. 이것조차 틀리면 내용 파악 안 되는 거니까 뭐 그거야 할 말이 없고. 자, 그 다음 문장. Many excellent examples of this. 자, this 여기까지가 주어부인데요. This는 단수죠. 근데 여기 주어는 examples, 여기 주어죠. 그러니까 are 왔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것에, 이러한 것에, 이것이 뭐예요? 하고 물으면 답이 딱 나와야 되지. 뭡니까? 시간 비용이 올라가면 수요가 떨어지고 시간 비용이 내려가면 수요가 올라가죠. 그렇죠? 그거죠. 반비례 관계죠. 훌륭한 예는 훌륭한 예가 이용 가능하다. 이 훌륭한 예가 뭐냐면, 자, such as, 예를 들면이죠. 예를 들면 뭐? The introduction. Introduction 뭡니까? 소개 또는 도입이죠. 도입. 무엇의 도입? Jet plane in 1959. 1959년 제트기의 도입이며 and the introduction 또 무엇의 도입인가? Wide-bodied jets. 이 jet plane이에요. 자, 1960년대 후반에 한참 후에 이거 넓은 몸을 가진 이런 뜻이에요. 넓은 몸의 동체의 제트. 그러니까 뭐 우리 뭐 보잉 747 점보 이런 거 있잖아요. 어마어마하게 큰 거 있잖아요. 지퍼 이제 그런 이제 그 초음속은 아니고 그런 제트기들을 얘기하는 거죠. 자, 이런 것들이 바로 이 예일 수 있는데 그러면 이제 아, 이런 게 좋은 예다인데 이 예의 내용이 없잖아요. 이게 시간 비용이 올라가서 수요가 떨어진 예인지 시간 비용이 내려가서 수요가 올라간 예인지를 살펴봐야 되겠죠. Jet plane first cut. 이 제트기는 처음에 컷이 원래 자르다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줄이다라고 쓰여요. 그래서 컷은 자르다와 줄이다, 예산을 줄이다처럼 컷이 줄이다라는 뜻으로 쓰인다는 거 여러분 알아야 됩니다. 제트기는 처음에 줄였어요. 뭘 줄였냐 하니까 시간을 줄였네요. 캘리포니아와 하와이 사이에 시간을 줄였네요. 아, 시간이 먼저 줄었네요. 그렇죠? 제트기를 통해서 준 거는 시간이네요. 그죠? 예. For example, 예를 들면 from 12 hours, 자, 12시간 걸리던 것을 5시간으로 줄였고, 이렇게 이제 뭐 사실은 비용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시간이 확 줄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demand, 그 수요가 예, grew, 성장했다. 이게 증가했다란 말이겠죠. Dramatically, 아주 극적으로 증가했다. 이렇게 되겠지. 제트기가 생기니까 비용이 줄었니?
아니요.
비용은 아마 더 늘어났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시간이 확 줄었죠. 그러면서 수요가 확 늘어났다. A similar surge. 아, surge 같으면 이게 원래 뜻은 아주 급하게 변하는 거예요. 급하게 변하는 건데 보통 이제 이렇게 올라갈 때 surge라고 이야기하죠. 그렇죠? 예.
내려갈 땐가? 올라갈 때 맞죠? 응? 그쵸. 이게 올라갈 때도 쓰고 내려갈 때도 사실 쓰긴 쓰는데 보통 급상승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해설지 참고해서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유사한 수요에 있어서의 급상승이 이렇게 되겠죠. 이 단어 기억 안 나도 뒤에 읽어보면 여러분 알 거예요. 그렇죠? 수요의 정도 해석이 되겠지. 비슷한이니까 아, 여기 similar 있네. 위에서 이야기했네요. 그렇죠? 수요가 올라간 측면과 비슷한 이야기를 하나 더 하는 거죠. 그러한 급상승이 경험되었다 with the introduction of the wide-bodied planes. 자, 이게 큰 비행기야, 큰 비행기. 큰 비행기의 도입으로 경험되었다. For transatlantic이니까 trans가 운반 이동이잖아. Atlantic 대서양이거든. 대서양 횡단 비행을 위한 뭐 이렇게 되겠죠. 대서양 횡단 비행을 위한 몸체 큰 몸의 비행기의 도입으로 이런 일이 또 일어났다. 그러면 비행기가 커지면서도 뭐가요? 이 시간 비용인지 아니 시간인지 비용인지 모르겠지만 둘 중에 하나거나 또는 둘 다가 올라갔단 말이야, 내려갔단 말이야. 내려갔죠. 그래서 수요가 증가했겠죠. 이해를 하십시오. The introduction of these planes, 이러한 비행기들의 도입은 줄였습니다. 여행 비용을. 자, 거의 50%. 자, between the United States and the most countries 이렇게 되니까 미국과 대부분의 나라들 사이에서 이렇게 되겠죠. 사이에서 거의, 오케이. 여기선 대부분의란 뜻이야. 여기선 거의란 뜻이죠. 거의 50%만큼 이렇게 해석이 돼요. 50%만큼 그 여행 비용을 줄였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 뒤에 거는 뭐냐면 on the European continent니까 어디에 있는, 유럽 대륙 위에 있는 뭐요? 국가들이죠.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 한마디로 미국과 유럽 사이에서 대략 50% 정도까지 이 여행 비용을 줄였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니? 자, 요거 선생님이 부사구로 해석했는데 볼까요?
우리 해설지에서는 50% 이거 cut을 50%만큼의 travel cost를 형용사 구처럼 해석했는데 이동 비용 아니네요. 이동 비용을 줄였다. 거의 50%. 아, 맞네, 맞네. 우리 해설지도 선생님 해석처럼 부사구로 해석한 거 맞네요. 선생님 형용사구로 해석했나 싶어서 좀 깔라 그랬더만 아니, 해석 똑바로 되어 있습니다. 자, 내용은 별로 어려운 거 없죠. 근데 이제 이 쉬운 지문의 핵심 뭐냐면 여행에 있어서 시간과 비용의 증가와 감소에 따라서 그 여행지로 가려고 하는 수요가 증가하거나 감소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죠. 됐니? 예. 시간과 비용과 여행의 수요 사이의 관계를 얘기하고 있지요. 예. 어렵지 않습니다. 됐지? 자, 이렇게 해서 10-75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논리도.